네, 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 차호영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에이스토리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에이스토리는 지리산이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나름 대작이다라는 신호를 가지고 판권을 판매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런 드라마거든요. 그래서 나름 인기 있는 배우와 인기 있는 작가가 만났습니다. 또는 인기 있는 PD까지 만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지리산이라는 이 드라마가 굉장히 나름 대박의 기운을 느끼고 있는 드라마다라는 부분입니다. 다만 그게 이제 10월 달에 좀 오픈이 되기 때문에, 10월 달에 방영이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이 에이스토리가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강력한 모멘텀을 갖고 있을까라고 했을 땐 그거는 물음표가 나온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 여기 매수하고 매도하고 밀릴 때 매수하고 밀릴 때 매수하면 된다라고 언급을 해드렸고요. 지금 이제 거의 8월 말이에요. 아직까지는 시간이 한 개월, 1개월, 길게 보면 2개월 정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여기서 돌아 나간다? 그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아직 시간적인 여유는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좀 밀리는 거 기다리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 2차 매수 들어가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요. 자, 그러면은 시간적인 여유는 있겠지만 천천히 추세를 돌려나간다라고 했을 때는 얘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만약에 시간이 아직 좀 넉넉하다라고 판단이 된다라고 하면은 얘가 눌려갖고 이 언저리에 지지 테스트를 하고 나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겠죠. 일단은 지리산 오픈이 가장 중요한 기대감이 되는 그런 부분일 거고요. 그 라인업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요거까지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쿠쿠한 플레이에서 단독으로 공개되는 그 SNL 코리아, 이 에이스토리가 처음 제작하는 OTT형 버라이어티 쇼죠. 요거 같은 경우는 이미 좀 많이 알고 있는 그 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올해 아시아 최대 tentpole 드라마로 꼽히고 있는 지리산이 방영이 됩니다. 그래서 스위트홈, 도깨비 등 이용복 감독이 연출을 하고요. 킹덤의 김은희 작가 대본을 맡았고, 배우로는 전지현과 주지훈이 주연을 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박자가 잘 맞는다 라고 했을 때는 대박의 향기가 나는 그런 드라마인데, 일단은 이거는 뚜껑은 좀 까고 봐야 될 것 같죠. 아무리 기대가 많다라고 해도요, 실질적으로 방영이 됐을 때 시청률이 좋지 않다라고 하면은 글쎄요, 그거는 이 에이스토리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글쎄요, 한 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부분은 대박을 치는 거고, 아니면 지금 자리를 유지하는 것은 그냥 평타를 치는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청와대 사람들은 뭐 한국 최초로 대통령을 주인공으로 하는 드라마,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정치 풍자 숏폼 드라마이자 에이스토리가 처음 시도하는 시트콤 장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시트콤이 과연 지금 현 시점에서 좀 통할까라는 부분입니다. 예전에는 시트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순풍산부인과라든지 아니면 뭐 똑바로 살아라, 아니면 뭐 거침없이 하이킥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부터, 어느 순간부터 이게 뭐 공중파에서 시트콤이 좀 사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시트콤이 현재 흐름과 맞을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모험적인 흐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연내 촬영에 돌입하고 온 대형 아시아 tentpole 드라마 빅마우스는 뭐 기황후라든지 아니면 베가본드 등을 집필한 장영철, 정경순 작가가 맡았고요. 그 다음에 하람 작가가 집필을 맡았죠. 그리고 오충환 감독님, 뭐 다들 알죠. 뭐 호텔 델루나, 그 다음에 당신이 잠든 사이에 굵직한 히트작을 연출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한류스타 두 명이 최초로 부부 연기를 예고한 부분이 나왔죠. 일단 뭐 글로벌 OTT를 겨냥한 드라마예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요, 올해 하반기부터 제작이 들어갑니다. 굉장히 유명해요. 낭만닥터 김사부라든지 자이언트 베가본드 등을 연출했던 뭐 히트메이커 유인식 감독이라든지 뭐 문지원 작가가 의기투합을 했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022년 하반기부터는 굿닥터라든지 빈센조 대본을 집필했던 박재범 작가라든지 뭐 사이버펑크 액션 드라마 무당이 나올 거예요. 이게 무당하면은 글쎄 무슨 공포일 수도 있는데 내용을 보면은 그냥 뭐 사이버 액션 드라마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미치의 그 웹툰을 원작으로 한 SF 드라마예요. 340일간의 유해도 최근 판권 계약을 마무리했다라고 하죠. 그러면서 영상화, 드라마화를 확정을 했다고 합니다. 뭐 유일 국제도시의 무대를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샷, 그 다음에 타인의 마음을 읽는 심프티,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요. 이것도 뭐 SF인데 로맨틱, 로맨스 판타지 드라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독특한 설정과 줄거리로 선풍적인 인기를 모았던 웹툰을 시즌제 tentpole 드라마로 재구성을 한다라고 합니다. 일단 원작 드라마와 그 반투명 인간도 2022년을 목표로 준비 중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가 좀 길게까지 볼 필요는 없어요. 지금 당장 우리가 좀 나와 있는 것들, 지금 당장 우리가 좀 중심으로 좀 주의 깊게 유의하게 봐야 되는 것은 지리산이라는 부분입니다. 그거는 변하지 않습니다. 지리산이 10월에 오픈이 되면서 개봉을 하면서 긍정적인 효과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에이스토리의 지금 현재 주가를 레벨업하는 과정이 나올 거고요. 부정적인 부분이 나온다라고 하면 현재 주가를 유지하는 선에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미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서 올라오고 나서 이렇게 밀리기는 조금 어렵다라는 부분이에요. 이미 한 차례 레벨업을 한 상태거든요, 이 라인이. 그래서 한 차례 레벨업을 한 상태고, 만약에 뭐 지리산이 대박을 친다라고 하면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이 라인을 돌파하는 여기에서 또 박스권을 그려주는 레벨업 모습이 나올 거고, 만약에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런 박스권을 그려주는 현재의 그 위치에서 어느 정도 박스권을 그려줄 것이다 라는 부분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만약에 지리산의 흥행이 안 된다라고 해서 여기까지 떨어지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미 한 차례 레벨업을 해놨던 상태이기 때문에. 예, 그 정도까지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허브경제TV 홈페이지 놀러오시면 이벤트 내용 확인 가능한데요. 이 이벤트가 딱 내일까지입니다. 내일까지예요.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결정을 하고 전화를 줘야 되는, 상담을 받아야 되는 시점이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방송반 체험기간도 딱 5일 동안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언제? 이런 이벤트 기간에 가입하셨던 회원님들 모두한테 드리는 혜택입니다. 이게 9월 달에는 저희가 이런 이벤트 진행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이 마지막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1년에 120만원 굉장히 큰 폭으로 할인되고 있으니까 요 기회 잡아가면 될 것 같아요. 언제든지 저희한테 문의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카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 홈페이지에 올려놨거든요. 홈페이지에 보시면 사진이 있을 거예요. 요 그림을 보면서 친구 추가하시면 쉽게 친구 추가 가능할 거고, 저희가 준비해놨던 여러가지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다 드릴 거예요. 다 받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 저희 요즘 단기적인 단타적인 매매 관점으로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매일같이 이렇게 좀 수익 인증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하시고 구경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좀 짤막하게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